국내 최초 별자리 예보 방송.
듣다 보면 묘하게 들어맞는 방송.
비가 되고 살이 되는 구육다시 별자리 방송.
천문TV 좋아요, 구독 부탁해요.
국내 최초 소개팅 필승법 방송 천문티비의 <laughs> 자메이카입니다. 자, 오늘 어, 처음 보는 게스트를 모셨어요. 자, 자기소개를 알아서 한번 해주시죠.
와.
네. 안녕하세요. 천문티비에서 촬영과 편집을 맡고 있는 김연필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오늘은 카메라를 잡는 게 아니라 직접 나와주셨어요.
네. 네, 오늘은 카메라를 픽스해놓고 촬영을 해도 괜찮은 환경이라서 네, 제가 이렇게
음, 오. 아니, 이분이 뭐 생긴 건 또 이거 왜냐면 그 사수자리들이 두 분 다 이제 사수자리잖아요.
네.
네, 사수자리입니다.
그죠, 그죠.
사수자리들의 어떤 인상 자체가 약간 하회탈 인상이에요.
웃는 상?
예, 웃는 상, 웃는 상.
아, 웃상, 웃상, 웃는 상.
예, 웃상, 웃상. 그러니까 왜냐면 성격들이 낙천적이기 때문에
웃상. 아,
어, 맞아요.
이렇게 막
그렇구나.
낙천적이에요.
눈이 이렇게 쬐 찢어지고 막 이런 얼굴은 거의 없단 말이에요. 사수자리들은.
어, 근데 제가 눈이 좀 이렇게 찢어진
음.
아니 근데 근데 어쨌든 다른 부분이 막 이렇게 둥글둥글 하잖아요.
편이에요.
예를 들어 정갈자리 눈이 이렇게 찢어졌잖아요.
어, 네.
이렇게 아주 싸납게 그냥.
그죠, 그죠. 예, 저 같은 사람.
네.
음. 그래서 하여튼 사수자리들이 또 그런 인상이 있고, 사수자리가 또 반대편 별자리가 쌍둥이 자리이기 때문에 오늘도 이제 두
어, 사... 네. 아, 쌍둥이. 아.
음.
분의 사수자리 분들을 모시고 토크를 좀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네.
그리고 또 우리 또 오징어 호세 카를로스 씨의 여자친구가
네. 쌍둥이 자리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제가 또 쌍둥이 전문가거든요.
<laughs>
쌍둥이 자리 같은 경우는 너무나도 사랑스럽고 애교가 많고 통통 튀는 별자리입니다.
음. 음.
그리고 호기심 천국이에요. 아니, 뭐 같이 이렇게 걷다 보면은 없어져요.
음.
뭐야, 얘 어딨어 하면 저쪽에서 이거 뭐 보고 있어. 막 액세서리 같은 거. 어, 너무 귀엽다.
아, 나 이거 지금 얘기를 하려고 그랬는데 이미 나왔어.
어, 너무 귀여워. 그러면 아, 처음에는 그 모습이 사랑스러웠지만 이제 만난 지 좀 됐어요. 한 사 년 정도 되니까 아, 쟤 또 시작이야. 빨리 와, 빨리 와. 그러고 가다 옆에 얘가 뭐 볼 거 있으면은 눈이 이렇게 샥 가립니다. 앞만 볼 수 있도록.
<laughs> 경주, 경주마처럼.
빨리 우리는 갈 길 가야 되니까.
아, 그렇구나.
어, 근데 그럼 주원 씨는 호기심이 별로 없는 편이에요?
저는 호기심이 있긴 있는데 이제 뭐 호기심이 있는지 없는지를 떠나서 너무 차이가 많다 보니까 감당하기가 조금.
음.
어쨌든 이 사랑스러운 별자리, 통통 튀는 별자리, 쌍둥이 자리입니다.
그렇지.
네.
자, 그래서, 어, 요런 지금 토크들은 이미 이제 쌍둥이 자리를 오래 사귀었거나 혹은 이제 사수 자리는 쌍둥이 자리하고 또 마주보는 별자리이기 때문에 또 어떤 밀접한 관계가 있다.
음.
이런 것들은 이제 저희가 또 다음 어떤 에피소드에서 한번 풀어보기로 하고, 일단 이제 소개팅을 나가는데 상대편이 쌍둥이 자리야.
네네네. 아, 쌍둥이 자리야.
그녀가 쌍둥이 자리야. 혹은 그가 쌍둥이 자리야.
네네네. 어.
이러면 이제 어떻게 해야 되냐.
네네네.
일단 내가 가지고 있는 소지품이나 뭐 이런 것들 있잖아요.
오.
이런 것 중에서 궁금스러운 거를 하나 준비하세요. 뭔지 알죠?
아,
음,
어, 어 이거 뭐더라? 이렇게 막 내려놓는 거야.
맞아, 맞아.
어, 그러니까 평상시에 많이들 안 갖고 다니는 좀 특이한 소품이나 이런 것들을 소개팅 자리에 잠깐만요, 뭐 이러면서 막 내려놔. 뭔가 신기한 거를 호기심을 자극시키라는 거지, 쌍둥이 자리들을.
맞아, 맞아. 네네네. 음.
그럼 이제 토크들이 이어져요.
아,
그리고 실제로 쌍둥이 자리들은 굉장히 박학다식한
음,
어, 네네네.
별자리거든요. 그러니까 호기심이 많다 보니까 여기저기 찔끔찔끔 많이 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결코, 그렇죠.
넓고 얕게. 네.
결코 대화가 끊이질 않아요.
음.
그리고 그 쌍둥이 자리들은 또 대화를 할 때도 이렇게 막 팔도 많이 쓰는 편이고 굉장히 뭐 말씀하신 것처럼 아주 똥꼬발랄한 그런 별자리들이기 때문에 뭘 해야 되겠습니까?
네. 어, 네네. 어,
천문TV 협찬사 광고 타임 모아 셀럽들의 안경점 연희 안경가게에서 삼십 퍼센트 디씨 쿠폰, 합리적인 커피 생활 제한 일 킬로그램 커피에서 드립백 세트, 모공에서 주름까지 싸그리 잡아주는 당나귀 우유 마스크팩 클레오미 로아스웰에서 당신의 피부 탄력과 주름을 책임집니다. 액상 석류 콜라겐, 센스 넘치는 댓글 달고 모두 모두 받아가세요. 광고 끝! 어, 쌍둥이 자리들은 또 대화를 할 때도 이렇게 막 팔도 많이 쓰는 편이고 굉장히 뭐 말씀하신 것처럼 아주 똥꼬발랄한 그런 별자리들이기 때문에 뭘 해야 되겠습니까?
네. 어, 네네. 어, 쓰다 리액션.
리액션.
아, 리액션, 리액션.
리액션.
어, 갑자기 네, 퀴즈를 내셔가지고.
<laughs> 리액션을 엄청 해주세요.
네. 아, 리액션을 많이 해줘라.
네, 리액션을 많이 해주세요.
어. 음.
왜냐하면은 이제 두 분도 사수자리지만 쌍둥이 자리도 어, 사수자리의 특징 중에 하나가 뭐냐면은 본인은 굉장히 스페셜리스트적인 그런 마인드로 보는 게 좀 있어요.
네네네.
사수자리들은 어떤 마인드가 있냐면, 어, 나는, 어, 너희들하고는 좀 달라. 나는 뭔가를 하면 또 금방 해낼 수 있어.
음.
뭐 이런 약간은 좀 밑도 끝도 없는 이런 자신감이 좀 있단 말이에요.
자신감, 근자감.
예,
네.
음, 근자감, 근자감.
근자감이 있단 말이에요. 근데 쌍둥이 자리도 못지 않습니다.
아.
음,
이게 소개팅 조금 이렇게 하고 대화를 하다가 이렇게 저렇게 좀 대화를 해보면 결국에는 약간 자기 자랑으로 좀, 자기 자랑으로 좀 이렇게 빠지는 경우들이 종종 있단 말이에요.
음.
음.
근데 그럴 때 리액션을 좀 많이 해주세요.
어, 이런 거 좋을 것 같아요. 뭐 카페에서 이야기 나누러 갈 때 좀 조용한 카페보다는 뭐 이런저런 아기자기한 소품도 많이 있고 사람도 좀 많아서 편하게 막 소리 깔깔대면서 웃고 막 이렇게 이- 이야기하는데 조금 뭐 눈치 안 보이는 곳으로 좀 가야 될 것 같아요.
음. 그렇죠, 그렇죠. 네.
그럼 쌍둥이 자리랑 만났을 때 좀 조심해야 될 부분들은 또 어떤 게 있을까요?
음.
처음 만남에서.
어쨌거나 저쨌거나 대화들이 너무 막 이렇게 중구난방으로 튈 수가 있으니까 정신을 똑바로 차리고 있어야 됩니다. <laughs> 정신을 똑바로 차리고 있어야 돼요.
음.
언제 화제가 바뀔 줄 몰라요.
음, 맞아, 맞아. 그리고 약간 좀 분위기가 좀 지루해지면은 아, 쌍둥이자들이 바로 싸대기 날라오거든요.
못 참아요. 아니, 보니까 지금 액션이 많이 쳐본 솜씨인데.
아, 저는 많이 맞아본 거죠.
아, 그렇구나.
네. 많이 맞아.
네, 알겠습니다.
지루하지 않게.
네.
네네.
그리고 이제 토크는 어느 정도가 마무리가 되면 우리 이제 주원 씨가 얘기한 것처럼 길거리로 나가세요.
네네.
나가서 좀 반짝반짝거리고 뭐 이렇게 많이 파는 데 있잖아요.
어, 맞아, 맞아.
뭐 예를 들면 홍대라든지 뭐 이태원이라든지 이렇게 재미있는 소품들이 좀 많이 있는 데 있잖아요.
어,
음,
그런데 다니면서 그녀의 눈이 반짝거리면 일단 사줘요.
어, 맞아, 맞아.
<laughs> 그의 눈이 좀 반짝거리는 것 같으면은 나중에 메모를 해뒀다가 센스 있게 혹은 이제 다음에 애프터 신청을 할 때 그거를 기억을 해뒀다가 요런 게 요런 게 요렇게 요렇게 해서 얼마 정도 하더라고요.
음, 네네네. 어.
이런 식으로.
어, 그 이런 것도 좋겠다. 가다가 이런데 돌아다니다가 홍대나 이태원 보면은 뭐 특이한 식당이라던가 그런 거 많을 거 아니에요.
어, 그럼.
그럼 어, 저긴 뭐 하는 데일까? 와, 궁금하다. 다음에 같이 한번 가보자고. 그런 식으로 해서 애프터를 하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좋죠. 근데 아마 바로 갈 겁니다.
아, 바로 바로 가는구나.
네. 네. 궁금하면 가게 돼 있어요.
아, 아,
그리고 가주세요. 네. 궁금하다고, 뭐, 궁금하다고 하는 이런 어떤 리액션을 좀 하는 것 같다.
네네.
가시죠. 어, 한번 맛봅시다. 뭐 이렇게 들어가보고 가다가 뭐, 뭐 핀 뭐 이런 거 뭐 비싸봐야 한 돈 만 원 하잖아요.
음,
네.
만 원 안 하죠.
쓱 사주세요, 그냥. 어, 뭐 이렇게.
음, 그러면 그 만약에 쌍둥이 자리가 저는 마음에 드는데 그러니까 그렇게 오해하면 안 되겠네요.
음.
뭔가 이 사람이 나랑 같이 만났는데 다른 데 정신을 막 판다고 해서 아 내가
음. 음.
음,
별로구나라고 생각하기보다는 어 그렇게 생각하면 오해할 수 있으니까
어우, 오해하시면 안 됩니다. 그러니까 아무튼 이제 그런 어떤 과정만 좀 넘어가잖아요. 그러면 쌍둥이 자리는 굉장히 카멜레온 같은 별자리예요.
맞아요.
이제 사귀고 계시니까 잘 아시겠지만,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뭐 내가 쌍둥이 자리 여자를 만났어.
네.
만났는데 처음 만난 날 이 여인이 너무 스포티하고 똥꼬 발랄하고 막 밝아.
음,
그래서 아, 요런 스타일이구나. 그럼 다음에 데이트할 때 좀 약간 요런 톤으로 나도 맞춰야겠다. 다음날 만나면 어디서 지적인 여자가 나와요.
어, 맞아, 맞아.
<laughs> 뭔 뜻인지 알겠죠?
어,
이게 같은 여자인데 여러 어떤 부류의 여자를 만나는 것 같은 이런 느낌이 든단 말이야.
음, 확실히 그런 게 있어요.
어 굉장히 개인적으로 호입니다. 호.
그러니까
맞아, 맞아, 맞아.
네, 네네.
지루하지 않다라는 거예요. 근데 단점은 너무 산만하고 정신이 없고 그녀 혹은 그도
어,
네.
호기심의 별자리이기 때문에 나 말고 다른 사람의 이렇게 한눈을 파는 경우들이 종종 있을 겁니다.
음,
음,
이,
항상 옆에서 호기심 자극을 좀 해줘야 될 것 같아요.
그렇지, 그렇지.
네.
근데 이제 너무 호기심이 나 말고 다른 데로 또 나가면은 너무 곤란하니까 내, 나한테 호기심이 유발될 수 있도록.
네.
음, 음.
음, 맞아, 맞아, 맞아.
그런 것들 내가 준비를 좀 많이 해서 어,
그렇죠, 그렇죠. 네. 한, 한, 한 큐에 그냥 나 이런 사람이다 빡 다 까는 게 아니라 한 요 정도 이렇게 보여주고 이렇게 찔끔찔끔 그녀가 나를 혹은 그가 나를 계속 궁금해할 수 있게.
음,
그럼 데이트 첫날 이제 예를 들면 만나기로만 하고 약속 그 뭐야 뭘 먹을지 같은 거를 안 알려준 상태에서 짜잔 이런 것도 괜찮을까요?
음. 음. 그런 것도 나쁘진 않지만 그래도 처음 만날 때는 음, 일단 그런 것들은 왜냐면 서로 또 너무 음식 취향이 짜잔 했는데 그녀가 다 너무 싫어하는 음식일 수도 있잖아.
어, 어,
어.
그러니까 그거는 조금 그렇고, 예.
음, 사전 조율이 필요할 수 있다. 음,
처음에는 어쨌든 어, 뭐 톡을 하든 뭘 하든지 간에 일단 그 좀 서로 다 관심 있는 식당 혹은 카페에서 일단은 만나고 그 이후에 이제 서로 이제 대화를 통해서.
음.
음,
퀴즈를 뭐 하나씩 하나씩 준비해가지고 맛, 네.
아니 그런 거 되게 좋아요. 그 신문 사가지고 이거
어, 낱말,
음, 만남
퍼즐 같은 거, 어, 낱말
낱말.
맞추기.
맞추기 같이 하자고
어,
음, 아 하긴 아, 지식도 많다고 했으니까 어,
이러면은 쌍둥이 자리들이 아는 게 많기 때문에, 예. 그래서 막 맞히면 막 이렇게 칭찬해주고.
음. 어, 좋다.
그런 사람은 남자든 여자든 남녀노소를 막론하고 인정받으면 좋아하잖아요.
어
아, 맞아, 맞아.
예.
그럼요, 그럼요.
그러니까 이런 어떤 방법들을 좀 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어 쌍둥이자리 한번 만나보고 싶네요.
어, 저는 저는 주변에 쌍둥이 자리들이 꽤 많이 있는데 사실 저는 이제 전갈자리이기 때문에 뭐 이렇게 토크를 하다가 어떤 그 어떤 논제 혹은 사안이 있으면 좀 쭉 들어가는 걸 좋아하는 스타일이란 말이에요.
아, 쌍둥이 자리는 진짜 좋아요. 음. 예, 예, 예.
근데 쌍둥이 자리들은 거기까지는 못 가요.
아, 맞아.
근데 딱 그 전까지는 너무 즐거운 친구들이야.
음.
음, 딱 좋습니다.
어, 너무 재밌어. 네, 그래서 좋아합니다. 음, 쌍둥이 자리들.
아, 쌍둥이 자리는 참고로 노잼은 극혐합니다.
아, 그렇죠.
극혐.
예. 그러니까 뭐 쌍둥이 자리랑 만났는데 뭐 십선비즈를 한다든지 너무 이렇게 진지하게 가면 바로 갑니다.
어,
그러니까 뭐 유머 같은 거 좀 준비를 해오든가 뭐 하여튼 좀 신박한.
네네. 최불암 시리즈.
<laughs> 자, 그러면 게자리 편으로 저희는 다시 한번 돌아오겠습니다. 근데 그것보다도 우리 이제 어, 감독님, 우리 <laughs> 김현필님 첫 출연을 하셨는데 짧지만 그래도 소감 한번 해주시죠.
네, 네네, 네네. 아, 네. 저쪽에 앉아 있는 게 훨씬 편하네요.
음.
<laughs>
자, 그러면 저희는 어, 게자리 필승 전략편으로 다시 한번 돌아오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안녕히 계십시오.
안녕.